소망합니다. 오늘은 믿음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보통 우리가 인생을 얘기할 때 마라톤에 많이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생을 마라톤의 42.195km를 달리는 마라톤 경주처럼 봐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죠. 또한 마라톤이 모든 경기 중에서 가장 많은 고통과 인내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라톤 경기의 우승자는요, 1등으로 들어온 사람뿐만이 아니라 결승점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보통 마라톤 대회는 다른 종목과 다르게 경기에서 선수와 더불어서 일반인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인들과 선수를 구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함께 참여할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고요. 또 우승이 아닌 완주만을 목표로 참가하는 얼마 안 되는 스포츠가 바로 마라톤이다라는 것이죠. 완주를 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승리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마라톤은 그야말로 인간 승리를 보여주는 종목인데요. 인간의 극한을 장기간 시험하는 고문에 가깝다라고도 표현합니다. 한번 마라톤을 끝내면 체중이 5kg 정도 빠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거예요. 또 마라톤을 하다가 부상당하는 일도 부지기수고요. 심지어 사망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마라톤 정신은 어떤 환경이나 처지에도 실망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달려가는 것, 이게 바로 마라톤 정신이에요. 이것은 신앙적 인내와 지구력에 대한 좋은 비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죽음을 앞둔 바울이 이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마라톤 경주와 같은 삶을 살아오며 끝까지 완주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6절에서 바울은요, 자신의 순교의 시간이 가까웠음을 인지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우리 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아멘. 여기서 전제는 제물 위에 술을 붓는 제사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또 주를 위해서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거룩한 희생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보혈을 흘리신 것처럼 자신도 주님의 뒤를 따르겠다는 결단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미요 순교할 각오가 돼 있었고요, 그 의지가 확고했다라는 것이죠.
이어서 바울은 어떻게 고백하냐면 자신의 삶을 회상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자, 이 고백은 바울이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평가라는 거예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삶을 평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들은 각각 독립된 것들이 아닙니다. 바울의 삶 전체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보면 이 세 가지 문구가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신실하게 사역을 마쳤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선한 싸움을 싸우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 라는 말씀을 싸웠다, 싸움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뭔가 레슬링 같은 뭐 이렇게 그런 격투기 같은 이런 것일 수 있겠다, 군사적 전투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어지는 문맥들을 보면요, 그런 군사적인 전투나 레슬링과 연관되는 것이 아니라 마라톤과 같은 육상 경주와 비유한 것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바울은요, 복음 전함을 완수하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운 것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운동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선수들이 금메달 올림픽을 준비하며 월드컵을 준비하며 여러 가지 대회를 준비하며 어떻게 혹독하게 자신을 다루고 어떻게 혹독하게 절제하면서 그 시합을, 그 경기를 준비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익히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죠. 이 선한 싸움을 달려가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그 선한 싸움을 이어갔고요. 또 외부로부터 오는 방해와 공격들과의 그 싸움도 견뎌내고 버텨내면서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이 미션을 완수해갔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서 바울은 모든 삶을 헌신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한 싸움은요, 본질적으로 선하고 싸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 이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이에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나 자신과의 싸움도 싸워가야 될 것이고 외부의 방해와 공격으로부터도 싸워나가며 견디며 버티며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달려갈 길이라는 것은요, 마라톤과 같은 달리기 경기의 코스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삶의 모든 과정이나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맡기신 모든 사명을 성취해 가는 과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맡기신 모든 사명을 성취하기 위해 달려온 모든 과정을 지나 결국 이 사명 완수라는 결승점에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인내했고요. 그가 의도한 목적대로 또 목표대로 완전한 성취에 이르기까지 사역에 온 마음과 온 힘을 쏟아 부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이방인들이 복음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그는 끝까지 온 마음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하여 이 사명을 완수해 갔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믿음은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주관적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객관적인 의미가 있어요. 바울 자신의 주관적 의미를 보면 이런 거예요. 어떤 고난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맺은 언약, 그리고 주님을 향한 믿음을 모두 지켰다라는 것이고요. 객관적인 의미로 보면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완수했다라는 것을 모두 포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말한 믿음을 지켰다 해서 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기 위해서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 중에 누굴 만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받게 돼요. 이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한 번도 굴하지 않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 갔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지켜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이 믿음을 지켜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까? 끝까지 붙잡고 있습니까? 다시 일어나 걸어가고 있습니까? 믿음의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7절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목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싫으신가 봐요. <laughs> 이 7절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목표가 되길 축복합니다. 언젠가 우리 각자의 육신의 죽음이 가까웠을 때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게 목표가 되고 이 고백이 실제적으로 우리 삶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문구를 한번 띄워주실까요? 같이 한번 내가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다 생각하고 내 삶을 돌아보면서 바울처럼 한번 고백해 보는 거예요. 같이 고백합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비문에 이 말씀들이 다 새겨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기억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그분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셨어 라는 고백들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고백을 할 수 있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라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인내입니다. 마라톤도 대단한 인내와 지구력과 정신력이 필요한 종목이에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것, 반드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서두의 마라톤의 정신이 신앙적 인내와 지구력에 대한 좋은 비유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인내할 수 있었던 그 에너지의 원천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울은 끝까지 인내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이 사명의 길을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완주했고 완수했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인내할 수 있었을까요? 그 바울의 인내할 수 있었던 에너지의 원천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첫 번째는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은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종노릇하던 옛사람은 죽어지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기 안에 사셔서 주님의 신적인 생명을 누리고 또 그 생명을 다른 사람들이 누리게 하기 위해서 바울은 날마다 나는 죽노라 라고 단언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음과 같은 고백도 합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바울에게 삶의 이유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죽으면 그토록 사랑하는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며 온전히 주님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내가 주님 때문에 살고 주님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다. 죽으면 더 좋지요. 주님 만나고 주님을 더 깊이 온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죽어도 좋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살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살든지 죽든지 자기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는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에요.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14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는 그 밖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다. 나는 그 목표점, 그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철저히 예수님 중심의 삶이죠. 주님을 위한 삶이었습니다. 주님을 간절히 원하는 삶이 바로 바울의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요, 결코 그의 소망을 세상적인 명예나 물질에 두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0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바울의 소망은 오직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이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소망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세상의 명예와 물질에 여러분의 소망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끝까지 이 사명의 길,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한번 자문해 보세요. 주님을 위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주님을 간절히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이십니까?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 때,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살 때, 주님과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 살 때, 이 다음 이야기할 삶이 우리 안에 가능하게 됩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바울처럼 끝까지 인내함으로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두 번째 에너지의 원천이기도 한데요. 무엇이냐? 생명을 다한 헌신과 충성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23절 24절 말씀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한 고별 설교 중에 한 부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나는 나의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다음 사도행전 21장 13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결박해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줄 것이다 라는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이제 가이사랴 성도들이 만류합니다. 그때 바울이 하는 얘기예요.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에게는요, 적당히라는 것은 없었어요. 이 사실 적당히라는 사전적 의미는요, 어떤 조건이나 이치 따위에 들어맞게 어울리도록 알맞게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의미는 어떻습니까? 적당히라는 말을 사용하면 이런 거예요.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게 대충 적당히 하라는 식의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또 어떤 사람을 보면서 적당히 해, 적당히 하라고 이런 얘기를 해요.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바울에겐 그런 식의 대충 적당히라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죽을 것도 각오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적당한 신앙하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바울과 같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죽을 것을 각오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그전에도 유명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이때 처음 들어봤는데 더 유명해진 문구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뭐예요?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막 들고 응원하면서 또 선수들도 그런 마음으로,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16강이라는 쾌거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꺾이지 않는 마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거죠. 바울에게도요, 어떤 고난과 핍박뿐만 아니라 죽음 앞에서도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꺾이지 않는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요, 어떤 상황에도 꺾이지 않는 믿음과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생명을 다하여 헌신하고 충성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끝까지 인내함으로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완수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꺾이지 않는 믿음 가지길 축복합니다. 꺾이지 않는 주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며 생명을 다한 헌신과 충성으로 끝까지 인내하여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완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의의 면류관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